자, 이 사주는 이십이 세 된 어, 여자 의대생이고 갑신을의 정미경술입니다. 근데 이 친구한테 이제 자기 남친 때문에 상담을 했는데 성형외과를 전공하든지 통증의학과에 전공하게 될 것이다. 그러니까 소름이 끼친다 그랬어요. 자기가 생각하는 전공을 순서대로 다 말했다는 얘기죠. 근데 이 친구가 그렇게 될 수밖에 없는 게 정미경술이 이제 정미가 미도고 경술이 경술도입니다. 그리고 을해갑신이 뭐예요? 이게 해수에 돼 있고 갑신은 뭐예요? 절제 앉았으니까 갑신을해가 환자들인데 정극경 해가지고 경술을 활용해요. 경, 정극경 미술을 해서 경술을 활용하고 경술이 뭐예요? 을경합 하잖아요. 수뢰궁합하고 또 경술이 뭐예요? 갑경충하고 술극신합니다. 그래서 어, 이게 경술 장형도가를 어, 일종의 어, 도구로 사용해서 수술 또나 아니면 뭐야 마취 신경 차단하는 그런 기법으로 사용하니까 본인 정미가 양이니까 미도고 경술도 도가 됩니다. 그래서 본인이 을경합하고 술극해, 수뢰궁합 술극해하고 갑경충하고 술극신 하면서 정미의 기술을 활용해서 치료를 하게 됩니다. 근데 이제 이번에 의료 파업 때문에 지금 어, 대구에서 근무하는데 서울로 와서 서울대나 이런데, 서울대 아니면 내가 성균관대를 얘기했거든요. 연고대는 좀 약하고 그랬더니 막 그렇게 자기 성적이 된다고 얘기하더라고요. 그래서 이 친구는 돈도 많이 벌고 장래가 촉망될 것입니다. 그런데 이 사람한테의 남편 되는 친구가 경술이에요. 경술인 남자와 결혼하게 될 거니까 어, 남편도 같은 의료계통에 있을 가능성이 아주 높죠. 근데 교수를 되고 싶다 그랬는데 자기 경술로 을경합하고 갑경에서 을해갑신이 학생들이에요. 그러니까 이게 전공을 살려가지고 전문의 활동하다가 그 경력으로 교수를 해라고 설명했으니까 자기도 그렇게 하, 하, 할 예정이라고 말했습니다. 이상입니다.